자, 이렇게 하면 자장입니다. 즉 스스로 부르는 장이라고 말할 수 있죠. 초나라의 포로 이렇게 딱 때리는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수는 대악수입니다. 꾸벅! 안녕하세요. 아이장기의 박종성 프로입니다. 이번 시간에도 밥보장기를 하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같은 유형으로 부동수형 묘수풀인데요. 이번 문제는 포의 활용이 가장 중요한 묘수풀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아장이 여러분들께서 이번 문제도 직접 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잠시 일시정지를 눌러주셔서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문제를 저랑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초나라 입장에서는 부동인 상태죠? 지금 움직일 데가 없습니다. 그쵸? 자, 그럼 제가 한나라 쥐고 한번 외통수로 만들어 보도록 하죠. 네, 첫 수로는 이 포를 여기다 두는 겁니다. 자, 그래도 지금 초나라 입장에서는 둘 데가 없어요. 자, 이 포를 하프로 두는 겁니다. 자, 여기서 주의할 점이 있는데 포하고 병을 합동 공격으로 이렇게 무심코 이렇게 딱 들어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뭐 이렇게 들어가면 끝낼 수 있지 않느냐 뭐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는데, 자, 이렇게 하면 자장입니다. 즉 스스로 부르는 장이라고 말할 수 있죠. 초나라의 포로 이렇게 딱 때리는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수는 대악수입니다. 그쵸? 자, 그러면 어떻게 둬야 되는지 한번 천천히 저랑 같이 밟아보도록 하죠. 자, 그 다음에 이 초 한 궁으로 딱 트는 겁니다. 자, 그래도 지금 초나라 입장에서는 움직일 데가 없죠. 한 수 쉬었다 가정했을 때, 그 다음에 이 포를 여기다 두고, 자, 이제 눈에 보이시나요? 자, 그 다음에 마무리로 포를 딱 이렇게 하프로 앉힌 다음에 장군, 포장군 이렇게 해서 끝내는 묘수풀입니다. 네, 다시 한번 수순을 밟아보도록 하죠. 네, 이렇게 한 수, 자, 두 수, 세 수, 네 수, 다섯 수. 네, 이렇게 해서 다섯 수 만에 끝내는 묘수풀이를 여러분들과 같이 풀어봤습니다. 아장이 여러분들도 이 문제 잘 푸셨나요? 네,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도 더 재밌는 컨텐츠, 더 유익한 컨텐츠로 들고 와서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꾸벅.